느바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봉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동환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둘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뭐 날씨가 흐려지긴 했는데 좀 따뜻해져가지고
네, 아, 이게 또, 네, 근데 또 보니까 미세먼지의 습격인 것 같더라고요.
요번 주는 좀 괜찮죠? 아, 그렇긴 하다.
네, 예, 그리고 비가 또 많이 옵니다.
네.
천둥번개가 치고. 아, 그래서 뭐 이상한 날씨입니다. 하지만, 제가 있는 곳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굉장히 해맑은 8월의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는 이동환입니다.
예. 아우, 예, 알겠습니다.
아, 네.
빨리 들어가야겠네요.
네, 이상한 소리 안 할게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네.
미네소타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음,
고베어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해볼 건데요.
네네.
미네소타의 고베어 실험 성공. 작년과 굉장히 달라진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입니다. 수비 rating이 리그 전체 1위, 승률 리그 전체 1위.
음.
와, 이게 팀 전체가 완전히 달라진 거 아닙니까, 이거?
NBA를 이제 케빈 가넷 시대 이후에 보셨던 분들은 미네소타가 리그 1위를 한다?
네.
이거 말이 안 되는 <laughs> 일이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상상하기 힘들었을 거고, 뭐 저도 당연히 상상을 못했고요.
네.
특히 올 시즌에 이렇게 미네소타가 질주를 할 줄은 예상을 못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15승 4패. 패를 4번밖에 안 했고요.
네.
이 승리의 원동력에는 루디 고베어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고베어 효과를 사실 지난 시즌 못 누렸죠. 이게 뭐 이제 여러 가지 변수가 있었는데 고베어가 사실 이제 미네소타에 올 때 좀 폼이 떨어져 보였었던 것도 있었고, 그리고 본인이 좀 뭐 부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부상도 좀 있었던 것 같고, 또 거기에 미네소타가 사실 칼 앤서니 타운스의 어떤 공백 여파 이런 것들까지 겹치면서 미네소타가 약간 애매한 승수를 쌓다가 예, 결국에는 이제 플레이오프 가고 1라운드에 떨어지고 그랬는데 확실히 뭐 저희가 지난번에도 미네소타 얘기를 한번 다뤘습니다만 이 루디 고베어의 존재감이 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네. 네.
네.
지금 필드골을 허용하는 그거 보면요. 그러니까 이게 퍼센테이지로 나오잖아요.
음, 네.
상대 팀을 43%로 압도적으로 잘 막아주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동환 씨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음, 네.
작년에도 있었고요. 사실 선수 구성이 그렇게 달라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뭐가 달라졌길래 이렇게 루디 고베어도 살아나고,
음,
지금 이제 뭐 크리스 핀치 감독 같은 경우는 올해 감독상 후보로 아주 뭐 막강하게 이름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뭐 이제 최근에 네, 어제 발표된 11월의 감독에도 크리스 핀치가 뽑혔죠.
뭐가 달라졌어요? 네. 그쵸.
그러니까 저는 사실 지난 시즌 미네소타를 봤을 땐 핀치가 그렇게 수비에는 별다른 관심이 없는 감독인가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었어요, 사실은.
네.
그랬는데 이번 시즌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미네소타 경기 보면서 가장 좀 달라졌다고 느끼는 건 수비에서의 어떤 압박의 강도가 되게 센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perimeter 자원들이 뭐 2대2 수비할 때 강하게 압박 나가주면서 뭐 2대2 위치를 좀 뒤로 밀어버린다든지 볼을 캐치를 쉽게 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네.
예, deny 수비도 어느 정도 하면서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어떤 팀이 공격을 세팅하면은 약속된 공격 어떤 지점들이 있는데 공을 캐치하는 지점이 예상보다 많이 밀려나 버리면 사실 그 공격의 효율이 떨어지는 건 당연하거든요. 여기 이제 이런 어떤 압박의 강도가 세고 심지어 이게 뭐 에드워즈나 맥다니엘스나 이런 선수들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루디 고베어나 칼 앤서니 타운스 같은 빅 맨들도 압박을 되게 강하게 해요.
네.
그래서 경기를 보면은 고베어가 내가 맡고 있는 빅 맨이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는 약간 뭐 어려운 말이지만 horn offense나 뭐 이제 여러 가지 set offense를 전개할 때 빅 맨이 볼을 터치하는 상황들이 있는데 그럴 때 밀어내고 이제 긴 팔과 큰 신장으로 이 볼 캐치를 쉽게 하지 못하도록 압박하고 deflection 만들고 이러면서 공격이 되게 뭐라 해 지연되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네. 네.
이런 것들부터 해가지고 미네소타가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수비 마인드도 훨씬 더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이번 시즌에는 수비로 잡아먹겠다는 게 느껴져요. 경기를 보면은. 네.
그러게요.
네.
확실히 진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게 승리로 이어지고, 저번 시간에도 저희가 말씀을 드렸지만 수비는 팀을 이기게 만들고, 이게 참 공식으로 가는 것 같은데 참 이 팀 보면 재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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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트리플 타워를 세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리드까지.
그렇죠. 나즈리드, 타운스, 고베어 같이 쓰는 라인업인데 사실 그 라인업이 지난 시즌에도 활용은 됐습니다.
네.
활용은 됐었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활용된 시간이 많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타운스가 빠져 있었기 때문이죠. 예, 타운스가 빠지면서 사실 그 어떤 부분을 활용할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이번 시즌에 활용을 하고 있고 심지어 지금 그거 최근에 그거 되게 좀 화제죠.
네.
리그에서 딱 두 명만 180 클럽 빅 맨 중에 180 클럽을 하고 있는데 타운스랑 그 이제 나즈리드라는 거.
네.
예. 그게 또 되게 화제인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그러니까 공수 양면에서 효율이 나오고 있고, 사실 리드 같은 경우는 리드도 사실 타운스처럼 수비가 좋은 빅 맨은 아니에요. 이 선수도 사실 공격적인 성향이 굉장히 크고 공격력에서 이제 이 빛을 발하는 자원인데 타운스가 여기서 뭐 보호막을 만들어 버리니까 사실은 타운스를 이 고베어가 그러니까 타운스나 리드가 어떤 수비적인 부담이 많이 적고 고베어가 전방 압박 강하게 나와주면 타운스가 림에서 림 근처에서 원래 빅 맨대로 커버를 해주고 뭐 이제 타운스나 리드가 나가주면은 뭐 고베어가 해주니까 그런 부분에서 수비적인 힘이 발휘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고베어. 네. 네.
예.
그러게요. 고베어저 뭐 개인적인 수치를 봐도 지난 시즌에 이제 블럭이 가장 낮았습니다.
음,
1.4개, 루키 시즌 제외하고는요.
음, 음,
근데 올 시즌 또 2.4개로 또 폭발적으로 상승을 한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네,
활용을 확실하게 제대로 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그러니까 블록 시도는 하는데 이게 안 먹히는 게 많았죠. 그래서 저는 경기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이제 NBA 선수들이 루디 고베어의 높이에 적응을 했구나.
음, 네.
고베어의 수비, 고베어 rim protecting 위로 득점하는 법을 알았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 시즌 보니까 그게 또 아닌 것 같아요.
음,
예, 고베어의 높이는 여전하고, 고베어의 어떤 shot contest로 상대의 어떤 슛 확률이 떨어지는 것은 그냥 거의 뭐 똑같은 예, 이런 상황이고, 그러니까 고베어의 강점 중 하나는 이제 contest를 하면서 이제 파울을 잘 범하진 않죠, 사실 이 선수가.
그쵸.
예, 그러니까 긴 팔만으로 실린더를 유지하면서 어떤 이제 상대의 어떤 슛을 방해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 이제 사실 발이 느리다, 뭐 어떤 스위치 수비가 안 된다 이런 약점은 사실 여전합니다만 미네소타 자체가 바깥으로 압박을 강하게 하는 대신에 이제 그러면은 이제 뒷공간이 열리잖아요.
네. 그렇죠.
아예 안으로 몰아버리면서 루디 고베어의 어떤 수비 범위로 상대를 몰아버리는 거죠.
음.
이런 식의 어떤 수비를 하다 보니까 고베어의 존재감이 더 두드러지지 않나. 그리고 고베어가 무서운 게 그러니까 어쨌든 이 선수가 원래 가드를 스위치로 막는 데는 엄청난 강점이 있는 선수는 아니지만
사실 매치업 헌팅도 많이 당하긴 했었거든요.
네, 많이 당하고 못 따라가죠.
네.
근데 그 최근에 뭐 챗 홈그렌과의 맞대결이나 뭐 이런 것들 볼 때 어느 정도의 어떤 스피드와 스킬 세트을 가진 빅 맨들, 어떤 새로운 유형의 빅 맨들은 오히려 잘 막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최근에 뭐 챗 홈그렌과의 맞대결 보면 홈그렌이 진짜 고베어 뚫는 거 엄청 힘들어하더라고요, 진짜로. 예.
그러게.
그러니까 그런 것들 보면은 아, 고베어가 뭐 이제 이런저런 뭐 약점들이 거론됐지만 어쨌든 이 선수는 리그 최고급의 어떤 수비력을 가진 것은 분명하고 미네소타가 이번 시즌에 드디어 그 강점을 거의 뭐 극대화해서 쓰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거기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마이크 콘리를 좀 칭찬을 많이 하고 싶은 게 안정감을 확실하게 주더라고요.
네, 아이 콘리 같은 경우는 경기 운영적인 면이나 이런 부분에서 너무 농구를 잘해요, 사실.
네.
그러니까 이 선수, 예, 이 선수가 87년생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똑똑해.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NBA 가드들의 어떤 가드들이 튀어나오는 속도라든지, 그러니까 나 어린 나이 때 가드들이 등장하는 속도라든지 이런 것들 봤을 때 87년생 뭐 만 35살, 6살 되는 선수가 이렇게 한 팀의 주전으로 나오는 게 쉽진 않아요.
87년생입니다. 음.
사실 거의 뭐 보기 힘들죠.
그렇죠.
완전 top class 가드 아니고서는 뭐 커리나 뭐 이런 top class 가드가 아니고서는 그러기 쉽지 않은데 콘리 같은 경우는 엄청 화려하진 않지만 2대 게임 이후에 어떤 뭐 세팅해주는 패스라든지 전체적인 경기 조율 여기에 수비까지 잘 되다 보니까 빠른 발로 잘 따라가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이 콘리도 장수하는 가드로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앤트맨의 조금 이 꾸준함을 확실하게 옆에서 커버를 잘해주고 있는 것 같고 올해는 또 심지어 건강하기까지 하기 때문에 이 건강함이 유지만 될 수 있다면 진짜 한번 일쳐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들어요.
<clears throat> 음, 음, 그렇죠. 네, 이번 시즌 서부가 어떻게 보면 되게 기회의 땅이죠. 뭐 지금 피닉스도 어쨌든 부커 오고 나서 괜찮긴 하지만 오늘 뭐 졌고, 예, 그리고 클리퍼스도 부진하고 있고, 레이커스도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그렇죠. 네. 골든스테이트 부진하고 있고
골드스테이트도 안 좋고, 이런 상황에서 예, 멤피스는 완전히 미끄러지고 새크라멘토도 약점 꽤 보이고 있고 서부에서 지금 덴버도 불안하죠.
멤피스는 완전히 나락 같고. 맞아요.
덴버도 올해 왔는데도 막 불안불안하죠.
아, 그쵸. 덴버도.
그러니까 이번 시즌 서부가 경쟁이 꽤 치열한데 그런 엄청 무서운 강팀이 있는 지구는 아니에요, 사실은.
음, 음,
미네소타 입장에서 다 해볼 만한데?
맞아요.
예, 이런 생각이 드는 시즌이라 미네소타가 진짜 사고 칠 수 있는 시즌인 건 맞는 것 같다. 진짜 절호의 타이밍이 온 것 같아요. 예.
음. 뭘 하나 딱 점을 찍어준다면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을까요?
음, 음. 네, 일단은 뭐 이 팀 같은 경우, 예.
앤트맨의 안정감?
근데 뭐 앤트맨은 예, 기복이 있긴 한데 뭐 이걸 갑자기 뭐 바꾸기는 쉽진 않고 사실은 지금 뭐 수비가 워낙 잘 되고 있으니까 흠을 잡는 건 어렵고 결국에는 이제 어떤 앤트맨이 클러치 상황에서 뭐 이제 아이솔레이션 게임이나 혹은 2대2 게임에서 타운스와의 어떤 세팅 이런 것들이 뭐 안정적으로 되면은 그냥 계속 순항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이제 결국 관건은 플레이오프에 가서 이제 상대와의 어떤 수싸움, 어떤 클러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느냐인데 여기서부터는 사실 온전히 앤트맨의 능력이에요.
음, 그렇죠.
거기서부터는.
음,
왜냐하면 이 팀이 보면은 아이솔레이션 이런 것들로 이제 상대 수비를 깨볼 수 있는 선수가 타운스와 앤트맨인데 사실 타운스는 상대 집중 견제에 괴롭힘을 당하는 경우가 많고 그때 앤트맨이 사실 밖에서 처리해 줄 수 있으면 금상첨화거든요.
네.
그때 앤트맨이 지금 정규 시즌 같은 어떤 공수 밸런스 유지해주면서 클러치 타임 퍼포먼스 잘해줄 수 있다면 뭐 미네소타 입장에서는 굉장히 재밌는 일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게요. 케빈 가넷 이후에 아주 좋은 행보를 보이고 있는 미네소타입니다. 일치는지 한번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요즘에 아주 구독자가 늘고 있어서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컨텐츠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